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나무 증권과 삼성화재에서 함께하는 이벤트입니다. 일단 이제 이벤트 기간은 6월 13일 목요일부터 10월 31일 목요일까지고요. 제가 추천하는 이벤트는 첫째, 혜택 1인데요. 보험료만 계산해도 네이버페이 1만원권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큰 부담 없이 보험료만 계산해도 주는 이벤트니까 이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둘째, 자동차 보험을 신규 가입할 때는 네이버페이 3만원권을 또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보험을 가입할 생각이 있으신 분은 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뭐 참여해 보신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예, 다음과 같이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이 이렇게 상세하게 나오는데요. 이거 꼼꼼히 읽어보시고 이벤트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로 들어가서 마이데이터를 접속하고 서비스 내 자산 연결하고 자동차를 등록하면 일단은 여기에서 1차 이벤트가 이제 응모가 되는 거니까요. 이 정도만 하셔도 네이버페이 1만원권을 받고 이제 3번으로 넘어가서 자산 상세 정보로 들어가 가지고 하단 배너 이동 후 자동차 보험 계산하기 및 가입 완료까지 하면 이제 두 번째 이벤트를 이제 이행하는 게 되는 건데요. 보험료 계산하기가 1차, 정정하겠습니다. 3번까지 가셔서 하단 배너 이동 후 자동차 보험 계산하기까지만 하면은 1차 이벤트가 완료돼서 1만원권, 네이버페이 1만원권을 받는 거고, 가입 완료를 하면은 2차 이벤트에 응모가 돼서 3만원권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이벤트 유의사항도 있으니까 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좋은 혜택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관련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